신기한데?
아, 손 아파.
수련하네.
물 어디? 물 저기 밑에 있어. 일요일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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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요, 원스들? 뭐해요? 뭐하세요? 원스 뭐해요? 뭐해요? 우리 원스들 뭐해요? 원스 の皆さん. 뭐라고요? 선우야, Turn It Up 듣고 있었는데 갑자기 네가 왔어. 음료. 아니야, 원스가 여기 들어온 거야. 나 여기 있었거든. <laughs> 아, 손 아파. 아벤셔, 아벤져스 보고 집 가고 있어요. 왜요? 왜 저 두고 간 거예요? 왜 원스만 본 거예요? 왜 그랬어요? 여보세요. 눕방? 눕방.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저 지금 대기실이에요. 아까 뮤뱅 사녹을 마치고 대기실에 있는데 멤버들이 없어요. 저 혼자 있어요. 그래서 심심해서 켰죠. 저도 사녹 끝나고 바로 잠들 줄 알았는데 저는 원래 피곤하면은 더 하이 텐션이 되는 사람이어가지고 뭐 음, 계속 이러고 몇 시간이 지났네요. 한 두 시간 지났나? 사녹 와줬던 여러분들 잘 집에 들어가셨어요? 아니면 식사하고 들어가셨으려나? 저 내일 시험이에요. 시험 화이팅! 떨지 말고 중간에 잠들지 말고. 베개 얼마짜리냐고요? 몰라, 이거 누구 거지? 다현인가? <laughs> 괜찮아, 제 머리 무겁지 않아요.
많이 피곤해 보여요? 맞아요. 피곤하긴 한데 잠이 안 와서 원스들이랑 아, 아 어머 원스들이랑 브이로 얘기하고 조금 잠이 오기 시작하면은 잘라고요. 그래도 되죠, 원스? 그래도 되죠? 저희 수련회 갔다 왔어요. 좋겠다. 슬픈 일이 있었어요. 무슨 일? 우와, 타코야키 食べたい. Me too. 아, 몸이 망가졌어? 왜? 왜 항상 자면서 VLIVE 하는 거야? 자면서 VLIVE 한 거 처음인데. 그거는 TWICE 티비에 나왔었던 거고. 피곤해 보이네요. 자요. 잠이 올 때까지 원스가 저 놀아줘요. 今ミュージックバンクの、あの事前収録が終わって、あの楽屋にいます。入院してんのなんで？ 담요 좋아하는데 어디 거예요? 얼마예요? 비밀인데. 어디 거냐고? 이거 TWICE 거. 와, 댓글 진짜 많네. 내가 한번 멈췄더니. 와, 진짜 많아. <clears throat> 仕事中に見てんの怒られますよ。天使손가락。 그만큼 사나 누나가 좋은 거예요? 얼만큼? 오늘 몇 시에 일어났냐고요? 하, 몇 시에 일어났지? 세 시 반쯤 일어났나? 그랬던 것 같아요.
아이돌룸 담요랑 반바지 받았는데 아직 못 받았어요. 제작에, 제작하는데 시간이 걸렸나 봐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든 멤버들이. 授業中見て怒られますよ。 사나 이거 읽고 있어, 읽고 있어요. 그러니까 재밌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아, 아 맞다. 제가 레드카펫 때 넘어졌잖아요. 근데 원스분들 많이 그 걱정해주셨는데 괜찮아요. 근데 신발이 커가지고, 그러니까 꽉 이렇게 조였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왼쪽만 덜 조였어가지고 많이 커서 그것 때문에 저도 모르게 넘어졌어요. 진짜 너무너무 놀라긴 했는데 괜찮아요? 그때 한순간만 놀라서 힘이 안 들어갔지? 음, 지금 아무렇지 않아요? 네, さんさいといっさいの息子たちも TWICE ちゃん大好きなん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ゴールデンウィークじゅう連休すごいやばい。飲んだらこういっちゃうよ。飲んだらツノツノ。 아니요, 나 아벤져스 못 봤어요. 지금 칠 분이니까 음, 언제까지 하지? 아, 저도 멤버들이랑 같이 나가려고 했는데 음, 진짜 일 초 고민을 해봤어요. 일 초 고민을 해봤는데 아, 안 되겠다. 지금 내, 세- 내 상태가 나갈 수 있는 상태가 아니구나. 자야겠다 하고 한 오 초는 눈을 감아봤어요. 근데 잠이 바로 오지가. 볼 빵빵해 보여.
맞아. 예전에 너무 졸려 살려달라고 브이앱 했던 거 기억나요. 맞아. 그거 진짜 몇 분 했죠? 진짜 얼마 안 했는데. 기억 잘하네요. 원스들, 원스들. 왜 대답 안 해줘요? 원스들! 끝말잇기 시작. 나 먼저 사다리. 이렇게 사다리 리본. 리본 했어요. 얼른 원스분들 댓글 다세요. 리본 했어요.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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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다른 거. 번죽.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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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 인생. 인생이에요, 인생. 생부터 시작하는 거. 나 이제 이거 찾은 것 같아. 벽에다가 손을 대면은 편하네요. 생, 생각, 각, 각, 생, 생, 생. 각도! 각도예요, 각도. 도부터. 도. 도라지, 지방, 방, 방송, 송금, 금, 금발, 발가락. 携帯ケースはツーウィが誕生日プレゼントにくれた携帯ケースをずっと使ってます。で、チェヨンがくれた携帯ケースもあるんですけど、それはあの他の iPhone の機種なので、早く iPhone 自体を移し替えなきゃいけなくって、それが終わったらチェヨンがくれた iPhone ケースに変えます。 담요 잘, 잘 오게 생겼는데 따뜻하고 복슬복슬한 게 좋아 보여요. 같은 거 사고 싶어요. 어디 거예요? 이거 몰라요. 어디 건지. 금발 표시해달라고요? <laughs> 은수가 내 금발을 많이 좋아하는구나. 자, 이제 십사 분이거든요. 이십 분 되면은 끊을게요. 이십 분까지.
いや、寒くない、全然寒くないけど、今日でも雨降ってました。うーん。 다람쥐 닮았다고요? 저 동물 닮았다는 소리 진짜 많이 듣는 것 같아요. 다람쥐, 햄토리, 시바견, 사만여우, 토끼, 다람쥐 얘기했나? 진짜 많아. 강아지랑. 난 고양이보다 멍멍이가 보다 멍멍이가 좋아. 괜찮아요. 뭐 하냐고요? 브이 브이앱 생방송 뮤직뱅.
자, 원스 이 분, 이 분 삼십 초가 남았어요. 이 분 삼십 초가 되면은 전 원스랑 안녕할 거예요. 하지만 이따가 한 번 더 오시는 분 손, 못 오셔도 본방사수 하는 분 손, 안 보면 후회할 거다. 나 손. <laughs> 이거 봐야 돼요. 세 번 봐줘야 돼요. 알죠? 원스들도 오늘 와준 원스들이 진짜 호응 많이 해줬으니까 원스들도 그거 봐야 돼요. 알죠? 무대도 이쁘니까 봐야 돼요. 냐냐냐냐냐. 야, 뭐라고? 본방 너무 빨라. 출근 중인데. 출근! 아, 아. 콘서트 기대돼요. 나도 기대돼. 원스 보는 거 기대돼. 입술색 뭐예요? 핑크. <laughs> 아, 삼십 초 남았어, 원스. 삼십 초 남았다고. 나는 지금 자고 일어나면은 생방 전에 라면을 먹고 생방할 거예요. 무슨 라면인지 궁금하죠? 원스 이십 분이 됐어요. 내일 또 만날 거니까 본방사수 해주고요. 알았죠? 또 봐요. 안녕.